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예비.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일어날 준비 끝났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페어 나쁘지 않고요. 3턴에 여기서 1코 주문까지 나오면 진짜 베스트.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망. 극락까진 아니지만
무너지기 전에 수렁에 보석이 숨어있기 마련이지.
어간마간을 위하여 잘하고 계십니다요.
일어날 준비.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좋습니다. 이제 더 강력한 하수인들을 데려올 수 있겠군요.
응예. 괜찮아.
거예요.
일어날 준비 끝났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우. 종족이 있는 3단계 하수인. 하.
이건 야수가 없어가지고 별로고, 얘는 뭐가 나올지도 모르고 무작위라서 좀 그럼. 자, 정령으로 가도 됨. 이 정도면 이게 맞다. 그러면 여기까지 좋습니다. 내가 복후를 터트릴 일은 없겠지. 그러면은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이거 좋아요. 한번 써놓으면 괜찮아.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일어날 준비 끝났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게 정령이 읍대요. 야, 이거 좋다. 근데 이거 그냥 황금 만들고 저거를
이쪽이 서쪽 맞겠지?
다음 턴부터 황금 되니까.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오! 개 좋은 거. 졌다. 그래, 지는 건 그렇다 치지만 난 아무리 생각해도 10댐까지 맞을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 발견에서 능력치 키우는 정령이 나온다면 얘기는 달라질 수 있어.
없어요.
그러면 이걸 마실 이유가 없었어. 쉣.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아, 어차피 황금 만들 건데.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빙빙이 <gasps> 비전것을 얻었다고? 아니 얘 이거 상금 진열대 집었으면은 거수가 두 갠데? 근데 내가 하필 이번 턴에 얘를 만났다고? 안돼, 그럴 수 없어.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좋은 거 나와라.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오! 야, 다 좋아 일단은. 야, 다 좋은데 잠깐만 어떡하냐. 아, 일단 이거 패스. 얘 왜냐면은 두 개가 좋은 게 아니라서 이거 아니면 이건데 이것도 괜찮은데. 아, 야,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얘가 이거 가져오니까 이거. 근데 이걸로 육성 찾는 것도 나쁘지 않음. 얘 은근 괜찮아서. 그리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걔 하나 찾았죠? 다음에 붐.
없어요.
쓰레기.
물 한 잔 마실래?
나이스. 안 나이스. 저 발견 개똥이죠. 이길 수 있을 것 같냐라 물어보신다면 아니요. 근데 일단 집어넣자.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 쓸걸. 좀 약한데? 난 얘가 뒤질 줄 알고 마지막에 얘 만나면은 이거 쓸라 했지. 안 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야, 이게 안 나와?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물 한 잔 마실래?
협상도 없고 번호도 없다.
아, 근데 이번 턴엔 뽑았어야 했는데.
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
아니, 얘들 왜 이렇게 약해? 아, 이러면 계속 쓸걸 그냥. 아니, 심지어 성장도 지금 나 많이 못하는 상태라 일부러 안 썼는데. 근데 이러면은 꼭, 아, 내가 제일 세구나 싶어서 쓰면은 또 센 애를 만난단 말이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 근데 여기서 만약 못 뽑는다 그럼 업을 고려해봐야 돼 이거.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여기서 일단 한번. 아, 이러면 됐다. 이러면 됐어. 오케이.
여기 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자가 올 것이 아니다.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춤춰봐라!
잠깐만. 업을 해야 되냐. 근데 솔직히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함. 드라카리가 있네. 무슨 업이여.
하수인은 줄었지만 고용인을 확보했군요.
야, 이건 진짜 이김. 근데 질 수가 없다.
보여드릴까요?
이건 또 뭐야? 아, 큰일이네. 너무 잘 싸우면 안 되는데 이거. 안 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고용인을 확보했군요.
근데 업할 필요도 없잖아 근데 이제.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근데 이따구로 나오면 업해야겠음.
아주 좋습니다.
근데 업을 해도 이럼. 나 어떡해요?
안아드려요.
물 한 잔 마실래? 물 한 잔 마실래? 물 한 잔 마실래?
아! 야발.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얘 넣고 싶은데.
이게 어렵다고?
쓰레기. Oh my god. 좋습니다. 아니, 개세네? 잠깐만. 아니, 버려야 되는데 어떡하냐?
조심하세요.
빙빙. 설마 살아가니? Oh my god. 그래. 오래오래 살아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자, 잠깐만. 아, 야, 먹자, 이거. 그냥 먹으려 했는데 이게 나왔네. 그러면 너무 좋구요. 빙빙이 먼저.
안아드려요. 춤춰봐라!
손패 다 비우고. 그냥 뭐가 돼도 괜찮긴 함. 오케이.
선택한 후에는 돌이킬 수 없다.
Good.
물 한 잔 마실래?
Oh my god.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에.
그야말로 불길했죠.
어우, 빙빙이 개잘 나와. 잠깐만요. 야, 뭐야. 아, 나 이거 쓴 거구나. 왜 육성만 있나 했네. 아, 잠깐만. 얘를 먼저 내고 그 다음에 치는 게 낫지 않나. 진짜 어떻게 막음 이거? 그냥 못 막음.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난 정령 진짜 개세네 근데.
와, 비겼어.
어허.
야, 근데 왜 나감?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진짜 이해 안 됨. 못 이길 줄 알고 나간 건가? 와우. 이거 지금 못 막습니다. 하하하. 세상이 말세야. 심지어 원하는 거 황금이 되네. 잠깐만요. 똑같은 거 없지. 근데 발견은 다 망하는 게 조금.
저 하수인이면 신경 쓰겠군요.
하! <laughs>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그냥 게임이 터져버렸음.
물 한 잔 마실래?
아니 이거 진짜 말이 안 됨. 16, 22? 야, 더 놀라운 사실은 얘가 더 세다는 거. 근데 이거 진짜 해적 따위가 절대 이길 수가 없어 이거는. 진짜 지금 상황이 그래요.
입니다. 조심하세요.
정령 낼 때마다 24, 30. 야, 근데 진짜 너무하긴 한다. 근데 확률이 좀 있네. 근데 해적은 이걸로 가야 됨 그냥. 아니 정령은 이렇게 주면서 해적은 왜 저따구로 이딴 개 쓰레기 같은 드러스트 생긴 것도 언데드가 생겨가지고 말이 안 된다니까요 그냥.